안녕하세요. 울산다사랑입니다. 채소를 더 덜 넣습니다. 적상추랑 꽃상추, 방울토마토. 모종에 벌써 여기 열매가 달려오네요. 토마토는 열매가 아니고 채소라 하더만. 아, 정말 보기가 너무 좋네요. 모종에 이렇게 열매가 붙어 있으니까 와, 참 신기하네. 이젠 베란다 텃밭이 텃밭 같습니다. 꽤 꽉 찼습니다. 저기도 꽃상추랑 적상추 이제는 좀 꽉 차 있네요. 치커리 하며, 아이고, 내일은 삼겹살 파티를 하자고 와이프가 난리인데 큰일 났네. <laughs> 와, 멋있네. 지난해도 토마토 하니까 지난해는 이렇게 거치대가 하나밖에 없었어요. 거치대가 하나밖에 없어서 채소를 바깥으로 못했는데 열매가 안, 달, 안 달리더라고요. 고추도 그렇고. 그래서 올해는 아예 거치대를 하나 더 준비해서 두 개로, 거치대 두 개로 하고 저기 실외기 위에다가 올해는 이제 열매를 좀 볼 것 같습니다. 근데 모종에 이렇게 달려오니까 너무 기분 좋네요. 아, 탐스럽네. 정말 예쁩니다. 이렇게 키우려고 했는데 지난해는 <laughs> 열매가 안 열리더라고요. 역시 바깥에 환기도 시켜야 되고 햇빛도 그렇고 햇빛의 소중함이나 이 공기 바람의 소중함을 알겠습니다. 내일은 삼겹살 파티를 할 것 같습니다. 잘 자랐네. 정말 잘 자랐네요. 조금 해가 더 넘어가면은 좀 짱짱할 겁니다. 파릇파릇할 겁니다. 햇빛에는 힘이 없더라고요. 낮에는. 울산엔 바람이 가을바람입니다. 봄바람, 가을바람. 선선하네. 비가 멎으니까 너무 상쾌하네요. 공기가 아주 상쾌합니다. 아, 잘 자랐네. 케일도 먹음직스럽네. 정말 짱짱하네. 아, 방울토마토 너무 기분 좋습니다. 방울토마토. 아, 참. 이렇게 베란다에 열매가 이렇게 달려있으니까 흐뭇하네. 잘 크고 있네. 근데 다육이 키우면서 <laughs> 다육이에는 관심을 잘 안, 안 두는 것 같고, 이 다육이들한테는 관심을 좀 안 두는 것 같지만은 그렇진 않죠. 이쁘고 이렇게 귀여운 다육이들을, 다육이들은 정적으로 조용하지만 채소들은 한철 한철 그냥 크는 게 눈에 보이니까, 동적으로 보이니까 너무 좋네요.
아, 정말 하루하루 자고 나면은 또 이렇게 자라고 있고 자라고 있고 참 신기하네. 아, 멋집니다. 이 방풍은 잘 못 자라네요. 방풍. 방풍이 잘 못 자라. 힘을 좀 못 쓰는 것 같네, 방풍은. 방풍은 올해 처음 해봤습니다. 방풍은 올해 처음 심어봤고, 적상추나 케일이나 뭐 고추나 쑥갓 얘들은 다 아주 힘이 좋네. 가지도 열매가 열릴지는 모르겠지만 튼실하게 자라고 있네요. 아, 바람 좋네. 시원합니다. 아, 상쾌하다. 비가 오고 나니까 정말 맑네. 깨끗한 하늘입니다. 아, 즐거운 주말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